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이제 국가와 권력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국가와 권력이 정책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대략 끝났습니다. 이제 두 번째, 여기서부터 이론을 하나하나씩 영상 하나마다 한 가지 이론을 설명을 드릴 텐데, 일단 구십삼 쪽에 다원주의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그 아래에서 두 번째 문단에 슘페터라는 학자 얘기가 나옵니다. 슘페터라는 이 학자는 민주주의란 개인이 정치 권력을 얻기 위해 투표를 대상으로 경쟁, 경쟁적 투쟁을 벌여 획득하는 제도적 장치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강의 자료 일 번, 강의 자료 일 번 얘기입니다. 민주주의는 선거를 통해서 경쟁을 해서 얻는 장치 또는 제도다. 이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우리는, 자, 여러분들은 투표권을 행사해서 여러분이 지지하는 사람을, 지지, 지지하는 사람에게 자, 표를 던지죠. 후보자는 경쟁을 하죠. 공약을 통해서 나는 뭘 하겠다, 뭐 이런 걸 하겠다. 이거는 이해가 돼요. 이건 뭐 어려운 게 아니고요. 자, 이런 민주주의의 경쟁, 민주주의는 자, 경쟁을 통해서 투표로 선택된 사람이 정치를 하는 체제라고 전제를 하고, 구십사 쪽에 아래에서 여섯 번째 줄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다원주의, 자, 다양한 구성원, 다양한 구성원이 모여서 뭔가를 민주주의를 그 유지한다는 얘기가 다원주의 개념이거든요. 들어보세요. 다원주의란 정치적 영향력이나 권력이 개인이나 소수 지배계층이 아니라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개인이나 집단에게 폭넓게 분산되어 있다는 가정 아래 정부의 역할은 개인이나 집단의 이익을 중립적인 입장에서 조정, 축구 경기, 야구 경기의 심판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이며, 이러한 과정을 통해 정책이 만들어지고 집행된다는 것이다. 자, 이 다양한 구성원, 다양한 구성원들이 모여서 경쟁을 통해서 자, 정책을 제안하고 만들어낸다는 건데, 경쟁은 사회 개인이나 집단이 알아서 열심히 경쟁을 하는 건데, 만약에 규칙을 어기거나 법률을 어기거나 어떤 불공정한 어떤 특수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정부가 심판 역할을 한다는 거죠. 너는 그러면 안 돼? 뭐, 너는 이거 하면 안 돼? 그런 겁니다. 저, 자, 이 다원주의에서 정부는 정부가 뭐 앞장서서 나서, 나서서 뭘 하는 게 아니라 정부는 심판자, 조정자의 역할을 하는 거고, 마치 운동장 안에 심판, 그러니까 바탕을 만, 바탕 위에서 자, 공정하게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유, 그 관리하는 입장인 거고, 열심히 경기는 누가 해요? 누가 이기냐 누가 지냐를 두고 열심히 경쟁하죠. 자, 그게 개인일 수도 있고 집단일 수도 있고, 여기서 말하는 집단은 기업을 다 포함하는 것들입니다. 자, 그래서 구십오 쪽의 맨 위에요. 자, 첫째, 사회는 다양한 집단으로 구성되어 있다. 뭐 장애인 단체, 노인 단체 뭐 많죠. 그 다음에 여기 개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둘째, 사회는 특정한, 특정한 사람들이 지배하는 게 아니라 언제든지 지위가 변할 수 있는 집단들이 있다. 자, 이런 게 있어요. 어? 야, 저 요새 저 사람 또는 저 후보자 또는 뭐 저 지도자가 뭐 요새 좀 일 좀 하는 것 같은데 잘 나가는데 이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또 소리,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요. 또 새로운 사람이 또 등장하고 또 사라지고 또 등장하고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저 언제나 정치적 지위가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셋째, 공개적이고 경쟁적인 정치 활동을 통해 획득한다. 자, 권력은 선거에서 이기는 사람이 가져가거나 또는 경쟁에서 이기는 것, 이, 이런 거예요. 자, 예산, 돈이 있는데 이 돈을 누가 많이 가져갈 것인가? 정부의 돈입니다. 정부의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뭐 A라는 단체가 목소리가 좀 커요. 그 A라는 단체가 돈을 많이 가져갈 수도 있죠. 근데 내년에 시간이 좀 흐르니, 지나니까 목소리가 컸었던 A 단체는 좀, 아, 좀 내려가고 조용히 있었던 B 단체가 돈을 좀 많이 가져가요. 바뀌는 거죠. 이게 바로 경쟁한다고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부는 심판 역할을 한다. 다양한 주체가 공개적으로 눈에 띄게 경쟁을 해요. 아, 나를 뽑아주십시오. 우리 단체는 이렇으니 우리 단체를 도와주십시오. 뭐 이런 거요. 자, 그리고 언제든지 정치적 지위가 바뀔 수 있다. 한때는 이런 겁니다. 텔레비전에 또는 지역사회에, 우리 지역사회, 야, 저 사람 모르면 우리 지역에서 말도 안 되는 거지. 저 사람 얼마나 유명한 사람인데 이랬다가도 어느 순간에 예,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경우들이 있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공개적인 경쟁에 따라서 권력이 예, 나누어진다라고 본 겁니다. 자, 구십육 쪽에 이런 게 있어요. 그 위에서 둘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위에서 한 열 번째 줄 내용, 이런 둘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쟁점에 따라 활동하는 집단이 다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떤 특정한 사람이나 집단이 전체 모든 영역을 다 이끌고 간다는 건 아니에요. 자, 이런 거예요. 복지 영역에서는 뭐 그 집단이 최고고, 뭐 경찰 영역에서는 그 집단이 최고고, 뭐 의사, 보건의료 영역에서는 그, 의, 그 의사협회가 최고고, 뭐 이런 식으로 쟁, 그 영역마다 그 영역을 이끌고 가는 어떤 그 주도하는 집단이 다르다는 것을 발견해내요. 이게 다원주의 얘기입니다. 계속. 그렇죠.
만약에 하나의 개인이나 하나의 집단이 모든 영역을 다 지, 저 지휘하고 지도하고 영향력을 행사한다 그러면 이게 독점이죠. 권력이 완전히 한쪽으로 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다원주의의 개념에서는 영역마다 영역, 범위, 어떤 분야마다 다 권력이 다 나누어져 있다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구십육 쪽에 맨 아랫줄 다섯째, 다원주의에서 권력은 분산되어 있다. 그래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 어? 야, 너희 얘네 단체는 복지 쪽에서 활동하는 단체인데 왜 이렇게 조용해? 아무런 말이 없는 단체들도 많아요. 이런 것들 얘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그 우리 일상에 다원주의적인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여러분 동네에서 딱 떠올려 보세요. 어, 우리 동네를 대표하는 사람이 누구지? 이름 떠올려 보시고요. 우리 동네에서 어떤 단체가 제일 활발하게, 기업 포함하는 겁니다. 활발한지. 그리고 어떤 단체에서 우리, 우리 동네에서, 여러분 동네요. 어떤 그 사람, 사람, 뭐 기업, 어떤 가게가 제일 영향력이 있는지, 만약에 뭐 동네 그 가게 아니면 큰일 난다 뭐 이런 식의 그런 게 있으면 한번 좀 이 다원주의를 잘 연결해서 보세요. 굉장히 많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요새는 개인들도 얼마든지 또 목소리를 낼 수 있기 때문에 특정한 분야에 대해서 개인이 만약에 유튜브로 방송을 하는데 사람들이 그 유튜브 구독자도 많고 그 사람 말이라면 다 막 이렇게 굉장히 막 믿고 따, 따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분야에서는 그 사람의 영향력이 나름대로 있는 거죠. 그게 만약에 어떤 합법적인 뭐 저 권한을 가질 수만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권력도 따라오게 돼 있는 거거든요. 권력도 따라오게 돼 있는데 뭐 이런 것까지. 자, 그리고 구십칠 쪽에 이제 중간에 영어로 이런 게 있어요. Latent Group, 잠재 집단, Multiple Membership, 중복 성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잠재 집단은 필요하면 뭉칠 수 있는 집단이에요. 뭐 집회 시위 같은 거. 아이, 나 이거 불만이 많아. 나하고 똑같은 불만을 가진 사람이 있겠지. 어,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디서 모입시다. 가니까 몇백 명씩 있고 몇천 명씩 있고 몇만 명씩 있어요. 이게 잠재 집단이에요. 자, 잠재 집단 눈에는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아요. 잠재 집단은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어떤 상황이 발생하거나 어떤 의식이 이제 폭발할 때쯤에 모이기 시작하는 굉장히 강력한 집단입니다. 그다음 중복성원이라는 게 있는데, 중복성원은 이게 저 같은 사람들의 얘기예요. 저는 어느 단체에도 가입돼 있고 저 단체에도 가입돼 있고 한 사람이 여러 단체에 가입해서 활동하는 경우, 그래서 중복성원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중복성원이 많은 이해관계를 조정할 수가 있어요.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소방행정학과에 굉장히 깊이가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동시에 제가 경찰행정학과 사람들하고도 굉장히 친하게 잘 지내요.
이 두 학과가 서로 갈등이 생겼어요. 그럼 저는 어떻게 됩니까? 아, 이게 양쪽 다 하는데? 어, 야, 경, 경찰행정 이쪽 와봐. 너희 왜, 왜 쟤네하고 싸우니? 아, 우리가 막 이래서 막 싸웠어. 그래서 그래. 그럼 저는 또 이쪽 가서 얘기해요. 야, 너 왜 경찰하고 싸우니? 아, 막 왜 이래, 이래. 제가 중재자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중복성, 중복 구성원, 중복 구성원, 중복성원은 중재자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과열 경쟁을 막을 수도 있고요. 좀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 수도 있고요. 굉장히 역할이 커요. 이런 것도 있죠. 아, 뭐 내가 원래 사실 쟤네하고 사이 안 좋은데 네가 더 네가 저쪽 집단에서도 활동하는 거 아니까 그냥 참는다? 이 중복성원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의외로요. 그래서 그 잠재 집단과 중복성원까지를 포함해서 이것을 다원주의, 다양한 구성원이 공개적으로 경쟁을 통해서 권력을 획득한다는 논리가 다원주의입니다. 제가 최대한 빠르고 쉽게 설명을 했는데 진짜 모르시면 저한테 개별적으로 물어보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